저는 그래서 을 매일 먹고 있는데 그릭 요거트에다가 섞어서 이렇게 같이 먹어요. 상당히 좋은 아침 식사입니다. 단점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상당히 좋은 음식이에요. 단점이라면 너무 맛있어서 자꾸 많이 먹게 돼요.
자, 이번엔 좀 가장 중요한 이제 식단인데요. 아침 식사 공복에 최고의 음식 3가지는 무엇이고 어떻게 먹는 게 좀 좋을까요?
네.
원장님 보셨을 때.
제가 아침 공복의 식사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네.
왜 그러냐 하면요, 아침에 이제 속이 빈 상태에서 이제 음식이 처음 들어오는 시간이 아침 일찍이 되건, 또 아점을 먹는 분들이 계시고, 또 아침을 안 먹다가 점심을 먹는 분들이 계시고, 어찌됐든 첫 끼를 드시는 그 식사 시간을 풍부한 야채와 단백질로 채우라는 말씀을 드려요.
네. 네. 네.
그런데 아침에 아주 바삭하게 구운 이제 흰 빵에다가 딸기잼을 발라서 오렌지 주스와 함께 <laughs> 먹는다든지, 또 그쵸, 달콤한 시리얼에다가 우유를 또 이렇게 말아서 또 후루룩 먹고 나가는 것도,
아, 맛있겠다. 되게 건강해 보이는 삶인데요. 네. 네. TV CF에서도 건강하게 딱 먹고 가.
예, 그렇죠. 우리 7, 80년도에 그런 삶들은 정말 꿈꾸던 삶이었잖아요.
네. 맞아, 맞아.
정말 고급스러운 삶이고, 저렇게 살면 정말 건강하겠다.
아.
오렌지 주스를 아침에 저렇게 먹으면 얼마나 건강할까 생각했는데, 지금 거꾸로 얘기해보면 그 보리밥에 그 나물 반찬 먹었던 게 훨씬 건강한 겁니다. 왜 그러냐면 밤 사이에는요, 혈당과 인슐린 수준이 잔잔해요.
네.
혈당이 안 올라가니까 당연히 인슐린도 쉬게 되죠. 그래서 이 잔잔한 호수에다가 아침에 이 정제된 탄수화물, 단맛 나는 음식들을 빵과 뭐 시리얼을 먹었다 그러면 큰 바위돌을 던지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그렇죠.
엄청난 파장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잔잔해져 있던 이 혈당 수준이 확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혈당 스파이크라고 하거든요. 이 혈당 스파이크는 상당히 안 좋은데, 왜 그러냐면 혈당이 갑작스럽게 치솟아 올라가면, 그리고 좀 있으면 또 뚝 떨어져요. 그래서 뾰족뾰족해졌다라 해서 이게 혈당 스파이크라 그래서 뾰족한 못처럼 생겼다고 얘기를 합니다. 혈당이 올라가면 인슐린이 작용을 해서 뚝 떨어지고, 이게 반복되는 게 혈당 스파이크인데, 얘가 반복되면 반복될수록 혈관의 내피세포에 계속 상처를 주는 거로 돼 있어요. 그래서 혈관 내피세포가 상처를 받으면 조그만 상처들이, 미세한 상처들이 나겠죠. 그거를 상처를 메꾸려고 우리 몸에 여러 가지 물질들이 달라붙어서 혈관을 또 좁게 만듭니다. 심혈관계 질환을 만들고, 최근에는 이 혈당 스파이크가 암하고도 연관이, 이런 연구가 나올 정도로 혈당 스파이크가 상당히 안 좋거든요.
혈당 스파이크가 크게 치솟는 게 별로 되게 안 좋은 거군요.
안 좋습니다. 혈당 스파이크라는 게 이제 얘기가 나온 지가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네. 네.
근데 혈당 스파이크는 제가 많이 강조하는 것인데, 혈당 스파이크가 안 생기게 하는 식사가 제일 좋은 것이고, 거기서 혈당 스파이크를 안 생기게 하는 아침 식사가 제일 중요합니다.
네.
만약에 내가 식사를 하던 도중에 단 음식을 먹어서 혈당 스파이크가 생긴 것과요, 그리고 완전히 공복 시간에 이제 공복 시간을 지키다가 단 음료수나 이런 걸 먹어서 혈당 스파이크가 생긴 거는 질적으로 달라요. 더 강하게, 더 높게 생긴다고 돼 있어요. 공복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혈당 스파이크가 더 강하게 생기기 때문에 그 공복 시간이 길어진 시간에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혈당 스파이크가 생기지 않도록 정제된 탄수화물은 적극 피하시고 야채와 단백질 위주로 식사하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다이어트 전문인 원장님은 뭘 드시는데요?
예, 제가 이제 오늘도 <laughs> 먹고 나온 음식이 아침에 추천드리는 음식하고 똑같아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아침에. 네. 네. 네.
일단 제가 야채는 말씀드렸고요. 저는 아침에는 꼭 단백질을 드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아, 단백질 그러면 어우, 그거 부담스러운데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신데, 실제로 단백질이 소화가 잘 되는 동물성 단백질도 있고 또 하나는 이제 식물성 단백질도 많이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단백질을 잘 드시는 게 좋은데, 저는 첫 번째로 추천하는 게 콩류예요.
네.
콩 자체를 대두를 요리해서 먹을 수도 있죠. 그 다음에 두부라든지 콩으로 요리할 수 있는 게 상당히 많잖아요. 그리고 무가당 두유 같은 것도 있고요. 저는 이제 낫또도 많이 추천을 드려요. 낫또는 우리가 살아있는 생유산균을 먹으면서 이제 콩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데, 이 냄새 때문에 좀 호불호가 갈리시는 분들이 계신데, 요즘은 이제 와사비라든지 이런 걸 넣어서 나온 낫또들이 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포장이 돼서 이제 또 새벽 배송으로도 오니까, 예, 그런 것들을 아침에 드시는 거 상당히 좋아요.
팔더라고요. 안 먹다 보니까 10개인가 20개 주문했는데 한 개 먹고 나머지 유통기한 <laughs> 다 버렸습니다.
예, 그리고 두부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콩을 먹는 것보다 두부를 먹으면 훨씬 더 단백질 흡수가 좋은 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부도 그렇게 드시는 게 좋고요. 이제 정희원 교수님은 이제 렌틸콩 전도사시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렌틸콩 상당히 좋아요. 렌틸콩 좋은데 저는 또 병아리콩 전도사입니다. 그래서 <laughs> 병아리콩이라고.
병아리 콩이 이집트 콩 그건가요?
예, 맞습니다.
아.
병아리처럼 생긴 이집트콩인데 걔도 이제 좀 딱딱해요. 그래서 불려놨다가 삶아서 이제 먹고 나가면 좋은데, 병아리콩은 단점을 찾아보기 힘들 정도로 상당히 좋은 음식이에요.
어.
단점이라면 너무 맛있어서 자꾸 많이 먹게 돼요.
어.
저는 그래서 병아리콩을 매일 먹고 있는데, 병아리콩을 불려놨다가 이제 조금 뒤에 말씀드릴 그릭 요거트에다가 섞어서 이렇게 같이 먹어요. 그래서 그거 상당히 좋은 아침 식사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아침에 먹을 수 있는 좋은 단백질 식사로 첫 번째는 콩류를 말씀드리고요. 첫 번째 콩류의 병아리콩까지 나왔고, 두 번째는 계란이에요.
네네네.
계란은 완전 식품이라고 하죠. 더 이상 뭐 얘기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좋은 식품이고, 비타민 C하고 섬유질만 빼고 모든 영양소가 다 있다라고 할 정도로 상당히 좋은 음식이에요.
그렇죠. 네.
그리고 요리할 수 있는 방법도 많잖아요. 쪄서 먹기도 하고 후라이로 해 먹을 수도 있고, 그래서 전날 준비해놨다가 아침에 바쁠 때 먹고 나간다든지, 요즘은 아침에 간단하게 삶을 수 있는 계란을 삶을 수 있는 기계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런 것들로 삶아서 아침에 먹고 나가는 거 상당히 좋은 아침 식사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아침에 좋은 단백질은 이제 유제품에서 나온 단백질들이에요. 저는 무가당 그릭 요거트 상당히 추천드립니다. 네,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요, 이제 그리스 지방에서 만들어 먹던 요거트인데요. 얘를 이제 아주 농축을 시켜요.
네.
그래서 약간 단단합니다. 걸쭉해요.
네.
그리고 어떤 경우는 뻑뻑하기까지 하는데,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요, 아주 단백질이 상당히 많이 농축돼 있고 우유에서 얻을 수 있는 좋은 성분들이 농축돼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 상당히 좋고, 또 유당불내증이라 그래서 우유를 못 먹는 분들도 많은 분들이 그릭 요거트를 먹었더니 괜찮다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그릭 요거트 상당히 추천드려요. 유제품으로 두 번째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천연 치즈를 말씀드려요.
예, 치즈도 상당히 좋은 이제 단백질 공급원이죠. 근데 치즈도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아주 싼 음식에 이렇게 겉에 뿌려 먹는 이런 치즈 말고요. 그 스틱 치즈 같은 것들이 있는데 천연 치즈라고 된 것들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은 아침에 간단하게 먹기에도 좋고 편하게 갖고 다니다가 먹을 때도 좋고 해서 유제품으로서는 무가당 그릭 요거트와 천연 치즈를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원장님과 촬영을 준비하다가 보니까 어저께 이제 장을 보면서 아무래도 자연스레 좀 원장님 생각 찾아보다 보니까 건강 위주로 원장님 말하는 음식을 좀 사게 되던데, 일단 두부 같은 거는 이제 당연히 몸이 좋다고 말씀해 주신 거고, 근데 지금 말씀하신 요거트가 요런 요거트인 건가요?
예, 예. 네. 아, 예. 네.
그래서 그릭 요거트인데 이게 맞나요?
그릭 요거트. 네, 네.
이런 게?
요게 조금 이제 구입하실 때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그릭은 맞고요.
네. 네, 뭘 봐야 되나요? 네.
무가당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아, 무가당 글자가 없구나.
무가당 글자가 있는 게 좋고요.
네.
없더라도 뒤에 부분에서 이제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아주 묽은 요거트들도 많잖아요.
네.
물로 된 요거트들도 있죠. 그런데 그거 말고 걸쭉하고 좀 단단한 요거트가 훨씬 좋습니다.
네.
뻑뻑하다고 얘기해요. 목에 넘기기가 힘들다. 네, 그런 얘기를 하고요. 뒤에 보시면은 모든 음식들은 영양 정보가 있어요.
네.
이게 탄수화물을 보시면은 8g, 뭐 당류 6g 이렇게 써 있잖아요.
네.
이런 것들을 보시면 돼요. 이거는 탄수화물과 당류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에요. 근데 보통 우리가 이거보다 더 낮은 것들을 구하면 더 좋겠죠. 그런데 두유도 그렇고 우유도 이 그릭 요거트도 그렇고 만드는 과정에서 콩 자체의 당분, 유당이라 그래서 유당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당이 없을 수는 없어요. 제로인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적은 것을 찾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가당 그릭 요거트라고 추천하는 것들을 사시면 좋고요.
네.
그리고 뒤쪽에 영양정보표에서 탄수화물 함량이, 당류 함량이 최대한 낮은 것을 구하시면 좋은데, 이것은 뭐 딱 기준은 없지만 10 이하로 된 것은 그나마 좋다. 그나마 먹을만하다. 5 전후로 된 것은 상당히 좋다. 이렇게 저는 얘기를 합니다.
무가당이라는 게 당이 없다는 뜻 아닌가요?
맞습니다.
아, 저는 사실 찾는데 안 보이길래 달지 않은 플레인 적혀 있길래 <laughs> 사긴 했는데 어쨌든 무가당이 더 좋다.
예, 맞습니다. 예. 그렇죠. 무가당, 플레인 이런 말들이 들어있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여러분, 풀몬 요거트 이거 PPL 아니고요. <laughs> 그냥 어저께 샀긴 하면 궁금해서 여쭤봤고요. 근데 그러면 당에서 요즘에 이제 사과 같은 거 먹으면 이제 몸이 좋지만 그것도 먹기 바쁘고 있잖아요.
네네.
막 깎고 하기 힘드니까 막 이렇게 즙 같은 거 먹는 케이스들 있잖아요.
네네네. 예, 예. 맞아요.
선물도 많이 보내주고 하는데 이런 즙은 몸에 좋은 거예요?
예, 예, 예. 이
<laughs> 안 좋다고 하면 이거 약간 가려서 나갈 거예요. <laughs>
즙을 대놓고 얘기하기 좀 그런데, 여기도 영양성분표가 있잖아요.
네. 네.
보시다시피 탄수화물 15g에다가 당류가 13g이잖아요.
네.
이거는 당이 높은 겁니다. 이런 그 이제 아무것도 안 들어간 즙이라고 하죠. 이런 이제 과일이 들어간 즙들은 대부분 달기 때문에 당 함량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것들은 오히려 사과를 하나 먹는 것보다 즙으로 먹는 게 오히려 좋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즙 만드시는 분들한테 죄송하지만 사과는 씹어 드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혹시나 피해갈 수 있기 때문에 모자이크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우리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야 되기 때문에.
네.
자, 그러면 계란 어쨌든 달걀 좋다고 해주셨잖아요.
네.
몇 개 정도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죠?
계란은 하루에 2개 정도는 누구나 먹을 수 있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이제 계란이 정말 오랜 기간 누명을 쓰고 살았어요. 계란을 먹으면 콜레스테롤이 높아진다.
아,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죠. 그런데 요즘은 이제 많이 그 누명이 벗어졌습니다.
네.
계란의 노른자에는요, 콜레스테롤 높이는 성분이 일부 있어요.
네.
또 그런데 콜레스테롤 낮추는 성분도 또 일부 있습니다.
네, 그쵸.
그래서 콜레스테롤을 일부 높이는 건 맞지만 그렇게 우리가 겁을 내거나 그럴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계란을 만약에 내가 고지혈증이 없는 사람이다, 하루에 두세 개 정도의 계란은 누구나 먹어도 됩니다. 그리고 내가 고지혈증이 있는데 약을 먹고 있다, 이런 분들도 하루에 한두 개 정도는 충분히 드셔도 돼요. 내가 고지혈증이 있다고 지적을 받았는데 음식으로서 조절을 하기를 원해서 약은 안 먹고 음식으로 조절을 하고 있다, 이런 분들은 저는 하나 정도 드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계란은 분명히 콜레스테롤을 높일 수 있는 성분을 갖고 있지만 계란에 들어가 있는 너무나 좋은 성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과 콜레스테롤을 높인다는 나쁜 부분과 계란의 좋은 부분을 비교를 해봤을 때 계란의 좋은 부분이 훨씬 더 이 나쁜 부분을 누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좋은 거기 때문에 계란은 좀 충분히 드셨으면 좋겠어요.
계란을 그렇게 꾸준히 먹었을 때 몸에 나타나는 변화나 뭐 효과 같은 건 혹시?
운동하시는 분들 잘 아실 거예요. 헬스 하시는 분들 닭가슴살 계란 엄청나게 먹잖아요. 예, 그래서 근육을 키워주는데 가장 좋고요.
먹죠, 먹죠.
그 다음에 뭐 요즘에 나오는 얘기들 중에 계란 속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치매를 막아주고, 그리고 눈도 좋아지게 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건강에 상당히 좋은 역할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계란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비타민 C와 섬유질만 빼고는 다 있다라고 해서 비타민 C와 섬유질이 많은 야채와 같이 계란을 요리해서 먹는 게 제일 좋겠죠.
같이 먹으면
그리고 저는 삶은 계란 제일 많이 추천을 드려요.
후라이보다는 삶은 게 좋나요?
왜냐하면 이제 당 독소라는 게 있습니다. 약간 음식을 익혔을 때 음식을 이제 볶거나 튀기거나 할 때 나오는 독소인데, 그게 후라이에서는 조금 높기 때문에 당 독소가 낮은 삶은 계란을 더 추천을 드리긴 합니다.
근데 삶은 계란도 우리가 이런 이제 계란을 사가지고 삶는 방법도 있겠지만 요즘 현대인은 바쁘니까 마트에서부터 이미 계란을 삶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구운 계란은 나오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예.
이런 방식이 있으면 둘 다 먹으면 좋은 건가요? 아니면 뭔가 이게 구운 란이니까 여기에 조금 더 뭔가 염제 같은 것들이 좀 될 수 있으니까.
아, 네네. 저는 이제 삶은 계란을 추천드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후라이라든지 구운 계란도 괜찮아요.
네.
그런데 마찬가지로 그 후라이하고 이런 구운 계란에는 당독소가 좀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만 차이가 있지 그거 외에는 큰 문제는 없고요. 그리고 구운 계란도 좋은 식사 대용품이 될 수 있어요.
사실 당이란 말은 많이 들었는데 당 독소란 말은 잘 못 들어서 당 독소 정확히 뭐고 좀 어떤 문제를 일으킨 거죠?
네. 예. 아, 예. 당 독소도 이제 최근에 나온 개념이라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당 독소는요, 당과 아미노산, 당과 지방이 만나서 만드는 독소예요. 최종 당화 산물이라고 하는데, 우리 몸의 대부분의 이제 영양소들은 몸에 들어가서 잘게 분해되고 흡수되고 하다가 나중에 대변이나 소변으로 땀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런데 당 독소라는 녀석은 우리 몸에 끝까지 남아있어요. 분해되지 않고 끝까지 남아있어서 우리 몸의 세포에 달라붙어서 온갖 기능을 나쁘게 하는 게 당독소예요. 그래서 이 당독소가 결국은 어떤 문제를 일으키냐면요, 세포에 다 달라붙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모든 세포에 달라붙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그 당뇨를 일으키는 인슐린 저항성도 만들고요. 그다음에 간에 달라붙으면은 지방간도 만들고 신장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백내장, 녹내장 같은 눈의 문제, 그리고 치매까지 일으킨다고 돼 있어요. 뇌의 문제까지 일으킨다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공부하다 보니까 저도 당독소라는 부분하고 만나게 됐는데, 다이어트를 망치게 하는 주 원인이 당독소라는 거를 저도 알게 돼서 당독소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좀 드리고 있어요. 당독소는 우리 몸에서 분해되지 않고 여기저기 우리 세포에 달라붙어서 우리 몸의 기능을 망치게 하는 최종 당화산물 독소다. 그리고 이 독소가 쌓이면 쌓일수록 노화의 원인이고, 그리고 다이어트를 망치게 하는 비만의 원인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당 독소가 많은 음식은 아니면 조리 방법 뭐 어떻게 하면
맞습니다. 당 독소가 많은 음식은요, 직화에 제일 많아요. 물이 없는 뜨거운 열에 가열해서 먹는 음식이 제일 나쁩니다.
가장 소독이 된 상태 아닌가요?
그래서 <laughs> 그렇죠.
불에 소독돼가지고 아주 직화구이가 제일 맛있는데.
직화 구이가 맛있죠. 그 맛있는 이유가 또 있어요. 마이야르 반응이라고 있어요. 음식을, 고기를 이렇게 익히면은 갈색으로 변하죠. 그리고 설탕도 흰색이었는데 계속 저으면은 달고나가 되잖아요. 약간 갈색이잖아요. 그게 마이야르 반응인데, 그 마이야르 반응에서의 이 갈색이 나면 음식의 풍미가 높아집니다. 맛있어져요. 그래서 일부러 스테이크 굽는 사람들도 마이야르 반응을 일으키고 여러 가지 마이야르 반응을 일으켜서 음식을 맛있게 만드는데, 이 마이야르 반응은 결국은 당독소를 일으키는 반응이에요. 고온에서 물 없이 급격하게 조리하는 음식이에요. 제일 나쁜 게 결국 뭐가 있냐면 직화, 오븐 같은 데서 굽는 거, 굽고 튀기고 볶는 거, 에어프라이어 같은 데서 급격히 굽는 것들이 제일 안 좋습니다.
에어프라이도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에어프라이는 직화도 아니고 그냥 따뜻해진 느낌인데.
근데 그 에어프라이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물 없이 고온에서 굽는 거에 딱 맞았죠. 에어프라이어가 확 온도를 올려서 거의 한 400도까지 올라간다고 돼 있거든요. 거기서 굽기 때문에 에어프라이어에 굽는 그 치킨이라든지 뭐 감자튀김이라든지 이런 거 상당히 안 좋아요.
물이 있는 게 되게 중요한가 봐요.
맞습니다. 물은 100도씨에서 끓잖아요. 더 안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물에다가 넣고 끓인 음식들은 100도 이상 올라가지 않기 때문에 마이야르 반응도 안 생기고 우리가 적절하게 음식을 익혀서 먹을 수 있다는 것이죠. 당독소가 많은 음식은 많은 조리법, 당독소가 많은 조리법은 굽고 튀기고 볶은 음식들이 제일 많고요. 그리고 당독소가 적은 조리법은요, 삶고 무치고 데친 음식들이 제일 당독소가 적습니다. 과일 청이나 당근 같은 것들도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갈색으로 변해요.
여기에도 당 독소가 많은 거로 돼 있어요.
그 막 목에 좋다고 뭐 유자청이든 뭐 이런 거 가끔씩 뭐 선물 받거나 우리도 막 먹잖아요.
청이나 담금은 좀 시간이 지나는 걸 말씀드리는 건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 당하고 계속 그 안에서 그 마이야르 반응이 일어나면서 당 독소를 많이 높이는 거로 돼 있어요.
네. 자, 그럼 당 독소 끊으면 우리 몸에는 어떤 변화 생기는 거죠, 그러면?
당독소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아유, 난 당독소 관심도 없는데 자꾸 이런 말씀을 하시네, 이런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그런 분들한테, 특히 여성분들한테 그런 말씀 드려요. 당 독소는요, 노화와 비만의 원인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당 독소가 콜라겐 세포에 달라붙는 게 가장 크거든요.
네.
콜라겐 세포에 덕지덕지 달라붙으면 결국 주름의 원인이 돼요. 빨리 늙어요. 주름도 깊게 패이고요. 피부 색깔도 상당히 안 좋아져요.
네.
검버섯도 생기고 그렇거든요. 당 독소를 줄이잖아요. 그러면은 피부가 밝아져요. 그리고 노화가 줄어들고 다이어트가 잘 되는 몸으로 바뀝니다. 우리가 당 독소를 저감하는 다이어트를 하시면은요, 살도 잘 빠지고 노화도 덜 오게 돼서 상당히 몸이 가볍다, 이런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면 이제 아까 전에 굽고 튀기고 볶는 음식이 되게 몸에 안 좋다고 했잖아요.
네네네.
저도 종종 좋아하긴 하는데 샤브샤브는요?
그래서 저는 제일 추천하는 게 샤브샤브예요. 샤브샤브가 물에다가 이제 끓여서 먹잖아요.
네.
샤브샤브에 물 끓이면 이제 100도 이상 안 올라가니까 물은 끓여서 거기에다가 야채도 끓여 먹고 고기도 끓여 먹고 어패류도 끓여 먹잖아요.
네. 음. 음.
상당히 좋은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야채와 그 섬유질과 그 다음에 단백질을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음식이죠.
네.
그런데 샤브샤브를 다 드신 다음에 이제 국물에다가 밥을 말아 먹거나 면을 말아 먹거나 <laughs> 면 넣어서 먹고, 요거는 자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밥 말아 면 넣고 이제. <laughs>
그러면 이제 고도의 탄수화물이 들어오니까 그런 것들만 피해 주시면 돼요.
네. 자, 그럼 아침에 이제 최악의 식사는 아까 말씀해 주신 우유와 시리얼, 그 다음에 또 빵과 오렌지 주스, 혹시나 그 밖에 또 보셔서 환자분들 중에서 아, 이런 식사는 진짜 잘 모르고 있는데 별로 안 좋다라는 게 또 있나요?
아침에 일단은 혈당을 올릴 수 있는 정제된 탄수화물을 드시는 거는 절대 반대예요.
네. 네.
떡 드시는 분도 계시고요.
네.
그리고 누룽지, 죽 다 안 좋습니다. 유동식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아침에 바쁘니까 우리 현대인들이 밥 먹을 시간도 없고 하다 보니까 후루룩 먹고 나가는 음식들 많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후루룩 먹고 나가는 음식 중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무가당 그 두유 말고는 추천드릴 만한 게 없어요.
네.
무가당 두유 그리고 아몬드 브리즈 외에는 추천할 만한 게 별로 없어요. 대부분 고형식의 반대말이죠. 그래서 유동식들은요, 위장관을 통과하면서 급격하게 흡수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죽은 환자한테는 급격하게 에너지를 나오게 할 수 있는 좋은 음식이 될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나는 매일 아침 죽을 먹고 나간다, 이거는 정말 안 좋아요. 엄청나게 빠른 혈당 스파이크를 올려요.
뭔가 아니 죽 생각하면 건강하게 이게 그냥 부들부들하고 뭔가 따뜻해서 뭔가 내 몸이 뭔가 따스해지면서 좀 몸이 좋아진 느낌이 있는데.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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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거꾸로 그것이 이제 환자한테는 일부 좋을 수 있는데 우리 일반인들이 먹는 건 적합하지 않아요.
네.
오히려 아침에는 고형식이라 그래서 딱딱하게 씹을 수 있는 이런 음식들을 먹어서 천천히 음식이 흡수가 되고 천천히 혈당 수준을 올리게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좋은 식사입니다.